다음 소식입니다. Btv 경기방송은 6일 전국 동시지방선거 당일 10시간에 걸쳐 개표방송을 진행했습니다. 유권자 중심의 개표방송을 통해 지역방송의 공익적 가치를 구현하고자 했습니다. 이재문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수원과 안양, 안산과 평택 등 경기 남부지역 14개 도시를 방송권역으로 하는 Btv 경기방송은 지난 1일 저녁 7시부터 10시간 동안
마련을 했는데요. 자, 과연 우리 지역의 4년을 이끌어
안양시 도안동 개표소인 안양실내체육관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제8회 전국 동시지방선거 개표방송을 송출했습니다.
것 같은데요.
이번 개표방송은 유권자가 참여하는
저희가 광명 시민분 아직 얘기를 안 나눠봤죠?
또 네, 못
유권자
예.
들어갔네요.
중심의
죄송한데.
자, 그럼 우리 광명시가
개표방송이었습니다. 경기 남부지역 14개 도시에서 각계각층의 유권자 40여 명이
25살 오산 사는 김선영입니다.
경기도 인천으로 가면 어떨까 싶은데요.
화상연결을 통해 개표방송에 참여했습니다.
인천 좋습니다.
저는 사전 투표했고요. 지방선거는 처음 투표해요.
아, 그렇습니까.
총선이랑 대선 이번에 세 번째 투표예요.
경화님, 좀 지금 방송 좀 어떻게 지켜보고 계시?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한 유권자들은 무엇이 선택의
근데요.
네.
기준점이 됐는지 솔직하게 밝혔습니다.
자, 우선은 오늘
약 25만의 우리 시각장애인들을 위해 점자 공보물이나 음성 파일이 담긴 USB를 만들어 시각장애인들의 알 권리를 충족시키는 배려를 했는지 안 했는지 등을 사회적 약자에 대한 배려가 말이 아닌 진심으로 느껴지는 후보를 선택 기준으로 삼아 투표했습니다.
아,
한번 해주실까요? 자, 하나, 둘, 셋.
또한 이번 선거를 통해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바라는 점을 방송을 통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전달했습니다.
지금.
네, 아무래도 어린아이들과 관련된 좀 진정성 있는 공약을 낸 후보들에게 좀 관심이 많이 갔고.
전통시장과 영세 소상공인들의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는 후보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돈을 주는 것보다는 돈을 벌 수 있는 정책들을 내줬으면 좋겠습니다.
상대적으로 정치에 관심이 낮은 청년들도 지방자치의 중요성과 정책을 체감하며 지방선거에 높은 관심을 나타냈습니다.
고요.
네.
안산시 학생 본인 부담 등록금 반값이라는 제도가 있어서 다행히 그런 혜택을 받아가지고 조금 여유가 생겨서 공부에도 좀 더 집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앞으로도 더 많은 청년 정책이 생겨서 지원해 주셨으면 하는 작은 바람이 있습니다.
분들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유권자들은 유튜브 채널과 카카오톡 채팅을 통해서도
또 다양한 이야기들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또
네, 앞으로 저희가 계속해서 실시간 댓글 시민과 약속한 공약이 철저히 이행되기를 바랍니다라고 해주셨습니다.
다양한 의견을 남기며 함께했습니다.
정경희님은 협력과 조정의 리더십을 보여주세요라고 하셨네요.
개표방송을 지켜본 시청자들은 유권자들이 직접 참여한 이번 개표방송을 통해 지방자치와 지방선거의 중요성, 유권자인 시민의 역할에 대해 깊이 생각해 볼 수 있는 계기가 됐다고 평가했습니다.
정치는 전문가의 영역이라고 인식하게 하거나 혐오 정치로 시민이 정치에 관심 갖지 못하게 하는 어떤 견고한 프레임을 넘어서 많은 분들이 곳곳에서 자신의 목소리를 내면서 시민의 역할을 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확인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Btv 경기방송은 앞으로도 지역 채널의 공익적 가치를 위해 다양한 주민 참여형 프로그램을 해나갈 예정입니다.
하는 부분들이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뭐 늦게 왔기 때문에 뭐 저 개인으로서는.
Btv news 이재문입니다.
네, 이렇게 유권자들의 소중한 참여로 치러진 선거. 당선인들의 임기가 이제 보름 뒤면 시작됩니다. 개표 방송에 참여했던 유권자들이 당선인에게 바라는 점은 무엇이었을까요? 민선 8기 출범을 앞두고 김효승 기자가 유권자 참여단의 목소리를 들어봤습니다.
새로운 인물들이 대거 당선된 경기 남부 지역. 민선 8기 출범을 앞두고 유권자들이 가장 먼저 당선인에게 바라는 건 공약 실천입니다.
주민들의 일꾼으로서 그 역할을 충실히 해주고 그 정치인의 본연의 어떤 그 역할들을 잊지 말고 필요한 이런 공약에 대해서는 좀 성실히 지켜나가고 실천해나가는 그런 정치인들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지난 3년 코로나19로 힘들어진 지역 경제에 소상공인 정책에 대한 목소리부터
넓은 시각으로 정말로 어려운 그런 소상공인들의 어떤 분들인지 파악을 해서 좀 더 이렇게 수입이 늘어난 부분과 그리고 정말로 힘들어서 소상공인 분들이 문을 닫거나 힘든 분들을 잘 파악을 해서 지원을 해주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구직난, 청년 문제에 대한 해법이 필요하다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맞는 직업들을 잘 모를 수도 있으니까 그런 걸 알아보는 프로그램들이 많이 나왔으면 취업을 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그런 지원금이 있었으면 좋겠는 바람입니다.
코로나로 달라진 새로운 교육 환경에 대한 정책이 필요하다는 청년 유권자의 제안이 이어졌고,
또 코로나 이외에도 많은 어려움 때문에 자신의 교육을 이제 펼치지 못하고 있는 학생들에게 이번에 뽑힌 당선자분들이 조금 더 관심 가지고 주의 깊게 보셔서 지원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더욱 심화하는 양극화와 부동산 문제를 완화해달라는 목소리와
빈부격차가 좀 심해지고 부동산 가격은 자꾸 올라가고 있고 그래서 자녀들의 저도 굉장히 결혼을 앞두고 <laughs> 걱정이 많습니다. 그래서 청년들을 정책을 좀 많이 청년들이 꿈을 갖고 살 수 있는 이런 사회, 또 젠트리피케이션 이런 것으로 인한 빈곤의 격차 해소.
시민들의 목소리를 정책에 반영할 수 있도록 참여 기회를 늘려달라는 요청까지.
시민사회와 차기 지금 민선 8기 뭐 수원시든 경기도든 구성되는 지방정부가 좀 실질적인 이제 협치, 거버넌스 이런 걸 좀 할 수 있도록 제도에 대한 보완도 좀 있었으면 하고.
7월 1일 출발하는 민선 8기. 다양한 연령, 다양한 계층의 시민 유권자들은 보다 나은 4년을 기대하며 관심 어린 소망을 담아냈습니다. Btv news 김효승입니다.